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아니, 왜 남의 가게 앞에서 난리야? 크리스마스가 너희 생일이냐? 크리스마스가 너희 생일이야? 왜 남의 생일날 너희들이 난리야 난리를?
이 구두쇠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저리 썩 가지들 못해!
이 구두쇠는 돈만 밝히고
인정머리가 하나도 없어. 돈도 안 되는 크리스마스가 뭐가 좋다고. 돈 버는 밤바라밤바, 아, 돈 세는 밤바라밤바, 아, 돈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laughs>
언니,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다른 사람들은 참 좋겠다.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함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우리 오빠.
동생아, 미안해. 언니가 다음에 맛있는 거 꼭 사줄게. 저기, 저 죄송한데 그 빵 조금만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조금만요.
맛있겠다, 빵. 빵. 조금만.
뭐라고?
라고? 어림도 없지. 다 내 거야.
크리스마스. 잘 지내고 있는 거야?
인사해. 메리 크리스마스! 구두쇠야, 우리들은 내일 크리스마스 때 부를 찬양을 연습하러 교회로 가고 있는데 같이 갈래?
그래, 구두쇠야. 찬양 후에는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 선물을 나눠주러 갈 건데 우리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뭐? 선물 준다고? 너나 구리마스 해라. 아이, 교회는 무슨.
구두쇠야, 너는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아니?
아, 그게 무슨 날인지 내가 알 바 아니다. 나는 이 돈만 있으면 되거든.
구두쇠야, 그러지 말고 이리 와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게. 잘 들어봐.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네? 하나님 말씀?
응, 하나님 말씀.
그럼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 써보러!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어? 저 분들은 누구지?
임금님과 왕자님이셔.
맞아. 우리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버지, 무엇을 그렇게 고민하고 계십니까?
내가 사랑하는 저 백성들이 죄악 때문에 나에게 나아오지 못하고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구나. 내가 저들을 위해 이 세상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다 주었는데 저들이 죄 때문에 죽게 되었구나. 그래서 이 아버지의 마음이 너무 아프단다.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저들의 죄를 대신하여 벌을 받겠습니다. 아버지의 위대하신 사랑을 저들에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아, 하나밖에 없는 나의 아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다니.
하나님과 예수님은 같은 분이셔.
맞아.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오신 거야.
어? 저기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어.
나사렛 예수님! 예수님! <laughs> 우리랑 예수님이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나요? 나는 예수님이 누군 줄 알아요. 안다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거라.
난 이제 미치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예수님! 저는 장님이에요. 예수님! 눈이 보여요! 눈이 보여요!
예수님, 그 귀가 안 들려요.
에바다, 열려라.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랑 함께 계셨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 벗겨봐, 벗겨봐. 내가?
빨리 벗겨봐.
나사로. 진짜 나사로야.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니, 아무 잘못도 없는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 살이 뜯기고 피를 흘리고 계셔.
심히 목마르구나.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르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옵나이까? 다 이루었도다.
안 돼! 안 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어, 십자가에.
구두쇠야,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친구야, 성탄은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신 날이구나. 이제 정말 알 것 같아.
그래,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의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축하하는 날이지.
이제 왜 우리가 이렇게 기쁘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지 알았어.
네가 알게 되었다니 나도 기뻐.
우리에게 선물로 와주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내게 줄 선물이 있어. 친구야, Merry Christmas! 여기.
고마워, 고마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얘들아! 얘들아, 있잖아. 아까 나 혼자 먹겠다고 한 이 빵, 우리 함께 나눠 먹자. 자, 그리고 여기 너희들을 위한 선물도 있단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의 가장 큰 선물은 예수님이지만 나도 이제는 성탄절을 축하하고 싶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빵이랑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겠어. Merry Christmas! 모두 Merry Merry Christmas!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러 온 교회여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라고? 아니, 괜찮아.
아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빵을.
아직.
눈 떠. <laughs>
안 돼요?
내년 부활절에는 어떤 성극을 찍을까?